당철수의 노화 방지 효과 나노기술과 항산화 성분의 시너지. 당철수는 나노분해수 기술과 다양한 기능성 성분을 통해 노화 방지에 다각적으로 기여하는 건강 음료입니다. 특히 당뇨 관리를 위해 개발되었지만 그 구성 성분과 작용 메커니즘을 통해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철수가 노화 방지에 기여하는 방식을 과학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나노분해수 기술을 통한 세포 활성화. 당철수의 핵심 기술인 나노분해수는 물 입자의 클러스터를 나노 크기로 분해하여 체내 흡수율을 높인 특수한 물입니다. 이러한 나노분해수는 다양한 방식으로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나노분해수는 물 분자의 나노 이온화를 통해 산성화된 체질을 약알칼리 체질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내 환경이 산성화되면 노화가 가속화될 수 있는데 알칼리성 체질로의 개선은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노 이온 미네랄이 풍부한 물로 생체 활성화를 통한 신진대사 촉진에 기여하는데 활발한 신진대사는 노화 방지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용존산소가 풍부한 나노분해수는 몸속의 노폐물과 오염물질을 배출하여 체질 개선에 도움을 주며 이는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노화된 물 클러스터의 뛰어난 침투력은 몸속 세포 조직으로의 빠른 흡수를 가능하게 하여 세포 수준에서의 항노화 작용을 촉진합니다. 항산화 성분의 시너지 효과. 당철수에 포함된 클로렐라와 명월초 등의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클로렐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체내 유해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수소 처리된 물이 산화 손상으로 인한 세포사와 세포 노화를 방지한다는 연구 결과처럼 당철수의 나노분해수 기술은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활성산소 ROS는 노화 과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당철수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명월초는 항산화 효과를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방지 및 면역력 강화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당철수에 포함된 명월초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가 노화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듐 성분의 항노화 작용. 당철수에 포함된 바나듐은 노화 방지에 다양한 방식으로 기여합니다. 바나듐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와 DNA의 손상을 방지하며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나듐은 피부, 뇌, 심장 등 신체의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암이나 심혈관 질환과 같은 노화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바나듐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 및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바나듐의 효과는 당철수의 나노분해수 기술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율이 높아짐으로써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당화 방지를 통한 노화 억제. 당철수는 당뇨 관리에 도움을 주는 음료로 혈당 조절을 통해 간접적으로 노화 방지에도 기여합니다.
과도한 당 섭취와 높은 혈당 수치는 단백질과 지질이 당화되는 과정을 촉진하여 최종 당화산물 AGEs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AGEs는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단백질에 달라붙어 딱딱하게 만들거나 구조를 변성시켜 피부의 유연성과 탄성을 감소시키는 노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당철수의 혈당 조절 효과는 이러한 당화 과정을 억제하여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듐 성분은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혈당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이며 이를 통해 당화로 인한 노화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 개선을 통한 노화 방지. 당철수에 포함된 성분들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명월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건강한 혈관은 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세포의 건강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녹차와 같은 항산화 음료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처럼 당철수의 항산화 성분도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순환을 개선하여 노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 당철수는 나노분해수 기술과 바나듐, 클로렐라, 명월초 등의 기능성 성분을 통해 다각적인 방식으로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항산화 작용, 세포 활성화, 혈당 조절, 혈관 건강 개선 등의 메커니즘을 통해 세포 수준에서의 노화를 억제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당철수의 나노분해수는 세포 흡수율을 높여 바나듐이나 명월초와 같은 항노화 성분의 효과를 극대화하며 이를 통해 산화 스트레스 감소, 당화 방지, 신진대사 촉진 등 다양한 항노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당철수는 단순한 당뇨 관리 음료를 넘어 종합적인 항노화 솔루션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